고린도 교회에 심각한 음행이 발생했습니다. 그 일이 멀리 떨어져 있던 사도 바울에게까지 들려옵니다. 그 충격적인 사건은 일 절 말씀에서 우리가 보았듯이 아버지의 아내를 취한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 일이 일어난 일도 너무나 충격적인데 이 절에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마치 고린도 교회 그 당대의 자유로운 문란함이 교회 안에 자연스럽게 스며들어도 괜찮은 것처럼 착각하고 그 자유가 마치 세련되고 또 오히려 믿음 안에서 더 넉넉한 것처럼 반응하고 있는 교회 공동체의 무딤을 질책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 지금 고린도 교회가 잘못 자랑하고 있는 것들을 누룩에 비유하면서 책망하십니다. 유월절과 무교병의 언어를 끌고 들어와서 묵은 누룩을 내어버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새 덩어리, 새 떡이 우리다 라는 것들을 들려주고 계시지요. 권징이란 것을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렇다고 단순히 배제시키는 것에 대한 것으로 그치는 것이 건강함은 아닙니다. 그 안에 영혼을 살리는 사랑이 우리 안에 필요하더라라는 거죠. 먼저는 이 누룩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할 때에 개인의 죄가 공동체 전체에 영향을 줄 수 있음을 심각하게 우리가 깨달으면서 그 부패함의 정도가 우리가 생각하거나 상상하는 것 이상의 부정적인 것들을 끌어낼 수 있음을 우리가 깨어 바라봐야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 주신 오늘 그 관심은 먼저는 공동체의 거룩에 대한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받은 바 은혜와 사랑인 이 복음이 온전히 그 거룩한 공동체 안에 심겨져 있어야 됨에 대한 말씀이지요. 오늘도 두 가지로 그 말씀의 은혜를 찾고 누리길 원합니다. 첫 번째는 거룩을 해치는 누룩을 제거하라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육 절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죄를 방관하는 자랑은 교회 공동체를 썩게 만듭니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느니라 단호히 오늘 말씀합니다. 유월절 어린 양이신 예수님께서 그 일을 위해 희생되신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묵은 누룩, 악한 것들을 내어버리고 오늘 팔 절에 이어지는 말씀처럼 성실과 진실의 누룩 없는 떡으로 살아가는 삶이 성도요, 이 믿음의 공동체가 해야 될 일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 거룩에 대한 이야기를 하나님의 백성들을 삼으시면서 이스라엘에게 끊임없이 처음부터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에 보게 되면요, 이제 그 애굽이라는 세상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떠나게 될 때에 무교절에 누, 누룩 제거해버리라는 명령으로 시작함을 보게 됩니다. 부패한 것, 부풀어진 것들에 대해서 거룩의 철저함을 그 백성의 시작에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도요, 누가복음 십이 장 일 절의 말씀에 보게 되면 바리새인의 누룩을 주의하라고 경고하십니다. 그 죄된 것들이, 악한 것들이 조그마한 것 같아도 남겨두었을 때 확장되고 영향을 주며 커지는 것들에 대한 것을 경계케 하신 거지요. 정말 이것이 예수님의 말씀이 맞을까라고 싶을 만큼의 급진적인 죄에 대한 단절을 명령하신 적도 있어요. 마태복음 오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해 보면요, 눈이 실족하였거든 그 한 눈을 빼버리라고까지 말씀하시면서 온몸이 지옥에 빠지는 것보다는 낫다라고 말씀하셔요. 우리 몸의 장기의 일부가 쉬 버릴 수 있는 거란 이야기 다 전혀 아니죠. 그만큼의 죄의 확장성이 무섭게 따라오기 때문에. 문제는 고린도 교회가 그 죄가 죄임을 알면서도 애통해하지 않더라라는 거였어요. 어머, 어떻게 그런 음행의 사건이 있는데 교회가 그것을 그냥 뒀지? 이천 년의 사건을 통해서는 우리가 그렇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만 두렵고 떨림으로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안에 죄가 만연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언급하기 싫어해요.
그 이야기를 꺼내며 누군가를 불편하게 하는 것이 우리로 하여금 머뭇거리게 해요. 우리는 매일 십자가 앞에 서야 됩니다. 우린 깨끗하지 않아요. 어느 순간에 스며든 죄에 대해서 묻어진 채 방관하다가 거룩한 주의 몸된 교회 공동체가 크게 영향을 받을 수 있음을 알면서 우리의 연약함, 그 죄된 모습 앞에 애통해 할 줄 알며 깨어 거룩을 지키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개개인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 일을 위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십자가를 지시면서 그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는 새로운 떡이라, 새로운 정체성을, 하나님의 백성이라, 은혜 받은 자라, 구원받은 사람이라, 그렇게 새롭게 하심을 경험한 이들입니다. 날마다 그 은혜를 노래할 수 있게 되길 바라고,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건강하게 온전하게 보존되기 위해 믿음 안에 깨어 반응하는 우리 반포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요, 이 일을 진행함에 있어서 그 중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랑을 세우는 권징을 시행하라라는 거죠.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밖에 있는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이야 내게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많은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야 너희가 판단하지 아니하랴. 아멘. 그 당대 시절만 봐도 고린도 교회는요, 무역으로 아주 왕성한 교류가 일어났던 곳이에요. 여러 민족과 다양한 문화가 들어오면서 마치 무언가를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건 그릇되었다, 바르지 않다, 깨끗하지 않다라는 이야기를 꺼낸다면 아주 무례한 사람으로 취급을 받고 시대 뒤떨어지는 사람인 양 처우를 받는 일들. 그런데 연장선을 이천 년 전부터 지금의 한국교회까지 오면 여전히 우리는 그 형편 속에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 들려주시는 말씀이에요. 그 세상 밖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교회 공동체 안에 이 영향이 들어왔을 때 우리가 어떻게 깨어서 지켜나가느냐에 대한 이야기라는 거예요. 주 예수의 이름으로 모인 교회는 회개치 않는 자를 이 교제권에서 제거해야 되는 일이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은 십삼 절이에요. 이 악한 사람은 너희 중에서 내쫓으라.
그 죄의 파급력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밖에 사람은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안에 있는 자는 교회가 돌볼 책임이 있다라는 거지. 여러 방법이 그 과정 속에 나타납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에 보게 되면요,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있습니다. 내 형제가 범죄하거든 세, 세 단계를 거치라고 그러죠. 너와 그 사람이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고, 거기서 해결이 안 되면 한두 사람을 더 데리고 와서 만나고, 거기서도 돌이키지 않으면 교회에 말하여서 치리해야 되는 거예요. 이 단계적인 권면을 따를 때 우리가 분명히 갖고 있어야 될 것이 하나 있는데, 교회의 이런 절차와 목적은 회복을 위한 것이다 라는 거예요. 잘못도 내치는 것만, 정죄하는 것만 급급하면 교회 안에는 사랑 없는 거룩이 만들어져요. 거룩 없는 사랑도 문제인데 사랑 없는 거룩도 왜곡된 거다라는 걸 들려주시지. 요한복음 팔 장 십일 절 말씀에 보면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혀온 여인을 향해 예수님께서 마지막 남기신 말씀이 기억납니다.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장면이 진리입니다. 정죄 아니고 새 삶으로의 초대를 열어주시면서 한 영혼을 살리시고 주께로 돌아오게 하시는 일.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이와 같이 거룩하길 힘쓰고 또 주의 사랑으로 풍성해지는 일들이 날마다 날마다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